예, 아니요로만 대답해 주세요.
아, 예, 아니요. 네.
네.
갑자기 신문 모드.
나는 내 주변 선후배 모델 중에서 가장 귀엽고 앙증맞다.
네.
정말이에요?
네. 네.
그렇게 생각해요?
네.
정말?
네. 찌릿찌릿한데 나 그렇게 생각하는데? <laughs>
<laughs> 솔직히 자기보다 더 귀엽게 느낀 사람이 없었어요?
저보다 귀여운 사람은 있죠.
자, 그러면 하나 하겠습니다.
인정.
나는 나보다 더 귀여운 여자 선후배를 만나면 그날 집에 가서 도저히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질투심에 불타올랐다.
아니요?
아니에요?
아니요?
정말이요? 나보다 더 귀여운 사람 봐도?
나 귀여운 사람 좋아하는데? 아! 나 안 그렇다고! 안 그래! 다 하는 거 아니야? 다 무조건. 다 걸리는 것 같은데?
아니에요. 아니에요.
아니에요. 그때 마지막으로 진지 한번 썼어요.
저번에 했어요. 예.
다 걸린 것 같...
나는 내 주변에 있는 선후배 모델 중에서 나보다 못생겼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.
한 명도 없다.
내가 나보다 다 잘났다.
나보다 잘났다. 나보다 못생긴 사람 있죠?
아니요.
내가 제일 못생기진 않았어요. <laughs> 아니요.
자, 갑니다.
이거 은근 아! 내가 안 못생겼다고!
아니, 제일 그런 건 아닌 거잖아.
나 제일 못생겼어.
나는 이제 더 이상 고치지 않을 것이다. 내 얼굴에 만족한다.
아니요?
<laughs> 이건 예스도도 이상한데?
뭘 고치고 싶으세요? <laughs>
너무 많죠? <laughs>
아직은 완벽하지가 않다?
아, 그럼요.
<laughs>
이건 예스도도.
나 만족 안 한다고. 만족 못 하는데, 아직 멀었는데.
알겠습니다. 자.